안녕하세요 여러분, 후니세탁소입니다. 오늘은 언아웃핏의 여름 신상품을 같이 보려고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언아웃핏의 여름 상품 중 셋업으로 출시된 상품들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. 셋업으로 구매를 하면은 단품으로 구매하는 것보다 좀 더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지금부터 언아웃핏 상품 같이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composite 셋업 제품입니다. 컬러는 딱 무난한 그레이랑 블랙 제품으로 출시되었고, 저는 좀 그레이가 마음에 들어서 그레이를 한번 착용을 해봤어요. 진짜 편안하게 입기 참 좋은 제품이고, 이 제품의 특징은 약간의 좀 두께감이 있어서 좀 탄탄함이 느껴지고 좀 내구성이 좀 좋은 느낌을 받았어요. 블랙으로 입으면 깔끔하고 그레이로 입으면 캐주얼한 좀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세트로 입었을 때 좀 더 깔끔함이 느껴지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. 제품의 디테일을 보자면 전체적으로 베셀 스티치가 좀 포인트인데, 베셀 스티치가 가위로바 스티치로 표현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옆트임이 있어서 좀 활동성이 좀 가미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바지 같은 경우도 fatigue 포켓 디테일을 사용해서 좀 캐주얼한 느낌이 더 살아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런 그레이 바지 같은 경우는 다양한 상의하고도 코디가 좀 잘 되는 느낌이 있어서 하나쯤 있으면은 참 활용하기 좀 좋은 제품이고, 두께감이 있다 보니까 약간의 더울 수는 있지만 그래도 구김이라든지 이런 게 덜하기 때문에 여름에 편안해 보이지만 깔끔하게 입기 좀 좋은 제품이라서 첫 번째 제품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. 딱히 코디한 건 없고 안에 그냥 흰색 티를 레이어드하고 흰색 스니커즈로 신었는데도 좀 편안한 분위기가 잘 살아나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유틸리티 나일론 포켓 쇼츠 셋업입니다. 이거는 셔츠랑 반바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에요. 컬러는 베이지, 카키, 그레이, 블랙 4가지로 출시되었고, 저는 조금 더 사파리적인 느낌을 내려고 카키 제품을 착용을 했습니다. 전반적으로 스타일링은 그냥 캐주얼하게 했어요. 카키색 모자를 썼고 안에 그냥 검정색 반팔티를 입었고, 신발 같은 경우도 그냥 카키색 스니커즈로 해서 좀 색상을 통일해서 연출을 한번 해봤습니다. 쇄골까지 오는 시원하고 적당한 네크라인의 원카라 제품이고, 가슴 부분의 포켓 밑에 D링 장식이 좀 포인트입니다. 포켓이 약간 좀 특이하죠. 양쪽 포켓인데 주머니 부분도 있고 위에서 벨크로로 장식된 부분도 있고, 주머니 부분에도 언아웃핏 프린트와 D링 장식이 있는 게 좀 약간 유틸리티적인 느낌이 가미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뒷포켓에도 라벨 장식이 있어서 좀 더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. 여름철 티셔츠만 입기 좀 그럴 때 이렇게 셔츠 셋업으로 코디하는 것도 좀 편안하지만 그리고 좀 깔끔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셔츠 제품을 사는 분들에게 이 제품 추천합니다.
세 번째 제품은 나일론 크노프 포켓 셋업입니다. 칼라는 베이지, 그레이, 블랙 세 가지로 출시되었고 나일론 90과 스판 10%의 신축성이 좋고 쿨링감이 있어 편하게 착용하기 좋은 딱 여름에 셋업으로 입기 참 좋은 제품이에요. 저는 좀 미니멀하게 입고 싶어서 블랙으로 선택했고 안에 좀 화이트 셔츠를 레이어드 했습니다. all black look으로 코디를 한번 해봤고요. 일단은 네크라인이 워낙 쨍쨍해서 단품으로 입기가 더 괜찮은 것 같고, 포켓 부분에는 스냅 장식이 있어서 디자인적인 좀 재미를 줬고요. 밑단은 옆부분에 스트링 장식이 있어서 체형과 약간 스타일링에 맞게 조절해서 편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. 바지 같은 경우도 편하게 입기 좋은 밴딩 바지고 스트링 장식이 있어가지고 묶어서 연출할 수 있고, 포켓 부분도 양옆에 포켓과 위아래 포켓이 있어서 수납이 좀 용이하고, 바지 부분도 스냅 장식이 있고 언아웃핏 프린트 장식이 있어서 은근 좀 디테일이 살아있는 제품입니다. 네 번째 제품은 케이션 쇼츠 셋업 제품이에요. 베이지랑 블랙 칼라 두 가지가 출시되었고 베이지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일단 셋업 제품이다 보니까 코디에 신경을 쓰지 않고 그냥 칼라만 맞춰서 입으니까 좀 편한데 전혀 추레함이 없어서 좀 좋고, 언아웃핏이 여름 제품에도 좀 디테일과 퀄리티를 신경을 좀 많이 썼더라고요. 언아웃핏의 대부분은 네크라인에 해리 테이프로 덧대어서 목 늘어짐을 방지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라운드 제품 같은 경우는 목 늘어짐이 좀 신경이 쓰이잖아요. 이 부분 같은 경우 좀 걱정을 좀 덜 할 수 있고, 지금 입은 제품은 가슴 부분 절개라인 패턴과 언아웃핏 프린트가 좀 포인트인 그런 제품이고, 좀 신축성도 좋아서 은근 편하게 입기 좀 괜찮아요. 포켓도 캥거루 포켓으로 전판에 포켓이 있어서 수납도 편하고 옆에 스트링 장식이 있어서 옷의 체형에 맞춰 조절해서 입을 수 있습니다. 안감 마감도 꼼꼼히 잘 되어 있어요. 허리 부분도 밴딩이기 때문에 편하게 입기 좋고, 포켓 부분이 전체적으로 좀 디테일이 좀 살아있고요. 이 제품의 옆에 사이드는 절개가 있어서 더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포켓에도 스트링 장식이 있어서 좀 심심하지 않은 좀 유틸리티적인 감각을 좀 더 덧대었고, 뒷포켓도 one pocket 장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여름 되면 반팔티 꼭 필수적으로 구매하잖아요. 언아웃핏에서 오가닉 티셔츠라고 패키지로 1+1 제품이 있어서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제품 컬러는 총 7가지 컬러로 좀 다양하게 좀 출시되었고, 딱 저는 블랙이랑 화이트 컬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이 제품을 소개한 이유는 오가닉면 100% 소재로 제작된 티셔츠예요. 그래서 유기농 면 섬유로 제작해서 피부 트러블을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안전하고 편하게 착용하기 좋습니다. 일단 레이어드용으로도 너무 좋고 사계절에 착용하기도 좋아서 이 제품은 좀 필수적으로 구매하시는 거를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. 티셔츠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소프트 니트 티셔츠인데요. 이 제품은 좀 그레이 컬러인데 컬러감 되게 예쁘죠. 이 제품의 특징은 뛰어난 신축성과 구김 없는 고퀄 원단이 장점인 제품이고 레이온과 스판 혼방 제품으로 소프트한 터치감이 되게 좋습니다. 베이직한 핏으로 스탠다드하게 연출하기 참 좋고, 다크 베이지 같은 경우는 언아웃핏의 그 카고 팬츠를 한번 연출을 해봤는데 긴 바지랑 연출해도 되게 굉장히 깔끔하죠. 조금 고급진 티셔츠를 찾는 분들에겐 이 소프트 니트 제품도 추천드립니다. 언아웃핏에서도 좀 캐주얼하고 편안하게 입기 좋은 swim 팬츠 스타일의 디센드 나일론 숏팬츠가 있어서 같이 소개를 해드릴게요. 1+1 구성이라서 저는 머스타드랑 다크 그레이 제품을 선택을 했고, 이 제품은 다크 그레이 컬러예요. 좀 컬러감이 좀 쩔죠? 이 제품은 좀 편하고 기장감도 너무 짧지 않아서 좀 부담 없이 입기 괜찮고, 주머니 부분이 좀 디자인 포인트인데 약간 아웃 포켓 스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양쪽 포켓도 있지만 one pocket으로 덮개가 있는 포켓이 좀 캐주얼한 느낌이 좀 잘 살아나는 제품입니다. 뒤 포켓도 양쪽에 있어서 좀 수납성이 좀 편리하고요. 그냥 기본적인 박스티의 연출에도 포켓이 포인트가 되다 보니까 좀 멋스럽게 입기 좋습니다. 이 제품 컬러는 머스타드 컬러인데요. 짠! 이쁘죠? 여름에 좀 쇼츠만 화사하게 입어도 좀 시원한 느낌이 있거든요. 아까 입은 좀 어두운 계열의 티셔츠에도 이렇게 바지만 바뀌니까 훨씬 좀 산뜻한 느낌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언아웃핏의 셋업 상품들과 1+1 패키지 상품들을 소개해드렸고 같이 입어보는 영상을 준비해봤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.